정말 그런 것이 실제로 우리가 살아보면 내가 해야 되는 것을 하고 싶어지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기 싫어지면 정말 완벽한 삶을 살아요. 그러면 고민될 것도 없어요. 해야 될 것이 하고 싶어지기만 하면. 그런데 그게 완전히 반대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내가 하지 말아야 되는데 감정적으로 거기에 휩쓸려 가거나 또는 내 생활을 바꿔야 되는데 도무지 고쳐지지 않거나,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삶이 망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겉으로 해야 될 것만 겨우 유지하고 실제 삶은 다 망가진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가 제대로 없는 사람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죽는 거, 죽는 거예요. 기도가 없으면 사람은 생각은 바른 생각을 해도 그렇게 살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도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그러면 서서히 해야 될 것은 하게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않아지는 삶으로 바뀌어져 가요. 그래서 얼마나 기쁨이 넘치는지, 그렇게 영이 사는 거죠. 마치 운동을 하기 싫어서 안 하는 사람은 점점점 몸 컨디션이 안 좋아져요. 근데 조금 마음에 작정하고 꾸준히 누군가 같이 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운동을 좀 해보면 갑자기 삶 전체가 활기가 생기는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한국교회 전체도 기도가 없으면 서서히 아 이러다가 우리 죽는데 라고 하는 걸 알면서도 그 길로 가요. 기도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그러면 우리가 가야 되는 방향으로 전체가 움직이게 돼요. 기도가 되고 안 되고는 정말 살고 죽는 문제예요. 지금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은 주님이 한국교회 성도들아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셔도 못 알아듣고 알아들어도 움직일 힘이 없어요. 주님이 좌측으로 돌아가 그러면 다 좌측으로 이렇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전체적으로 좌측으로 틀고, 아니 이제는 거기 서 있어 그러면 또 서 있고 이렇게 되어야 한국교회가 주님이 쓰시는 교회가 되잖아요. 근데 한국교회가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주님께 기도의 마음으로 열려져 있질 않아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기도의 시간들을 한국교회 성도들이 갖고 있질 않아요. 목회자들부터 성도들까지. 정말 기도해야 될 상황이 나라에 벌어지고 한국교회에 벌어져도 당황스러운 것은 도대체 우리 교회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누가 있나? 겉으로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게 보이지만 교인 전체에 비교하면 너무 적고 기도를 하는 사람들조차도 기도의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셔도 움직여지지 않는 교회가 된 거예요. 마치 사지가 마비가 돼서 머리로는 의식이 있는데 손도 발도 안 움직이는 몸과 비슷한 상태인 거죠. 정말 주님 앞에 서 있는 시간들을 하루에 한 시간씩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살면, 그러면 한국교회 성도들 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인지가 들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가야 되겠다고 돼요. 한국교회 전체가 서서히 주님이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기 시작하는 교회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국교회 개혁이 결국은 기도운동에서 시작이 된다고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가 살아나면서 어느 시대나 부흥이 일어났어요. 부흥의 시작은 아주 작은 기도 모임에서부터 사실 일어나거든요. 한국교회 성도들이 한 시간씩 기도를 기본적으로 하기 시작한다면 주님은 비로소 한국교회 성도들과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움직이실 수 있게 될 거예요.